그 다음에 이제 모으시고, 네, 왼발이 따라가시면 돼요. 자, 신랑의 왼손 조금만 더 올리시고 주먹을 주실까요? 엄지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그래요, 갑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신랑이 턱 많이 숙이시고 발이 지금 떠 있거든요. 요렇게 좀 커버하실게요. 가려주실게요. 아유, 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신랑이 턱 많이 숙이시고 껄껄껄. 오케이. 자, 신랑이 머리 조금만 이렇게. 그렇죠. 오케이, 잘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모실게요. 자, 어머니, 아버님 여기. 아버님. 자, 아니, 신랑이 정면. 자, 어머니 백은 자, 어머니 정면으로 보시고 이렇게 하나 둘. 아, 이거 벌리고 계시면 편하실 거예요. 반대. 조금만 더 들어가요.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시고. 아버님 앞으로 나오실까요? 아버님 보실게요. 조금만 더 올려서 엄마. 자, 여기 보시겠습니다. 어머니 몸 정면으로 하세요. 시, 신랑 어머님. 그렇죠. 아버님 엄마한테 조금만 더 들어갈까요? 그렇죠. 얼굴만 오른쪽으로 돌리세요. 더 고개 숙이시고. 아니요. 어머님 좋으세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보시고 잠깐만요, 아버님.
그 작가님.
자, 신랑님 고개 많이 숙이시고 좋습니다. 신부님 머리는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아버님 너무 붙었다. 조금만 떨어질까요? 그렇죠. 좋습니다. 하나 둘, 턱 숙이시고 우리 신랑 아버님. 좋아요. 하나 둘, 오케이. 자, 일가 친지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외투는 벗고 나와주시면 더 편하세요. 가방도 보이는 곳에다 놓고 나와주시고요.
자, 머리 좀만 떨어주시고 우리 엄마가 우리 동생이 신랑 가운데 가서 쓰시면 돼요. 아니야. 자, 일가 친지들 앞으로 나오시고 우리 사모님들 절대 뒤로 가면 안 돼요. 자, 나오실게요. 제일 앞에 쓰시면 되겠다. 네. 자, 앞으로 나오세요. 네, 나오시고, 나오시고, 나오세요. 네. 정면으로 일단 네, 일단 다 나오세요. 자, 뒤로 올라가시면 나을 것 같고, 애기 엄마, 네, 애기 엄마 맞죠? 제일 앞에
앞에 주실게요.
다 나오신 건가요, 그러면? 자,
다 안 나오셨나요?
네, 사이로 내려오세요.
계단이 근처에다
자, 여기 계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분 우측으로 신부님 쪽으로 끌어가시고요. 끝까지. 끌어가, 끌어가 주세요. 더 하세요. 더 가세요. 더 가시고, 네, 여기 이열에 계신 분 한 칸씩 올라가시고, 네, 네, 애기는 애기 얼굴 보이게 이렇게. 네, 좋습니다. 잘했어?
앞사람의 어깨 사이사이
네.
앞사람의 어깨 사이사이, 앞사람의 어깨 사이사이, 앞사람의 어깨.
나오세요, 이제. 아, 애기 엄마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자, 저 봅니다. 좋습니다. 자, 제일 계신 우리 검정색 양복 어, 입은 어르신 손 앞으로 빼세요. 뒷짐지지 마시고, 네. 어, 몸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자, 그 위에 이제 잠퍼 입으신 남성분 조금만 왼쪽으로. 그렇죠. 조금만 선생님 왼쪽으로. 몸은 정면으로 쓰세요. 틀지 마시고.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제일 끝에 키 크신 분 우측으로 가보세요. 그리고 미안한데 <laughs> 이렇게 저처럼. 어, 그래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좋아요. 신부님 얼굴 요렇게. 신부님 부케가 처진 느낌이다. 조금 세우실게요. 좋아요. 갑니다. 오케이. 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신랑 신부님만 웃고 계시네. 어떡하죠? 오케이. 마지막입니다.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신랑님 때 가족사진 찍어드릴게요. 하객으로 이제 피렌지하고 이동하시면 돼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신부님, 신부님, 발을 이제 조금 더 벌리세요. 네, 몸이 너무 오빠 쪽으로 가서 안 되겠어요. 네. 아빠한테도 봐야 되는데. <laughs> 자, 아버님, 몸 정면으로 해보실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아버님 양손 뒤를 조금만 뒤로 빼시고. 그렇죠. 그 다음에 오른발을 살짝 미세요. 며느님한테. 그렇죠. 그래서 살짝 들어가시고. 어머니 너무 붙었다. 아드님한테 조금만 떨어져 보세요. 그래서 정면. 정면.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세요. 네, 어깨가 보이게. 신부님, 좋아요. 갑니다. 좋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신랑님, 배고프신 것 같은데 조금 미안합니다. 활짝. 아버님, 껄껄껄 마지막인데. 네, 껄껄껄. 네, 웃으세요. 치아 보이시게. 좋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신부님 때, 네, 이제 휴대전 가시죠. 자, 어머니 사위. 아버님이 따님 옆에. 자, 아들. 아들이 내려가서 있을까요? 어, 어, 잠깐만요. 응? 신랑이 센터로. 아버님 조금만. 안쪽에 좀 빼줄까요? 친구분들은 휴대폰만 갖고 나오고 외투나 두툼한 옷들을 다 벗고 나오십니다. 신랑님 조금만 더 왼쪽 가셔야 돼요. 아버님 조금만 왼쪽으로. 그렇죠. 따님 조금만 더 아빠 쪽으로. 스톱. 아드님 차렷하시고 단추 하나만 채울까요? 자, 좋습니다. 하나, 둘. 아드님, 어이, 웃네. 매형 손잡고 찍으려고 그랬더니. 오케이. 자, 여기 봅시다. 오케이. 엄마가 이제 사위 옆으로 들어가고, 네. 네, 요렇게 한번 바꿔서 한번 찍어 드릴게요. 그렇죠. 자, 좋습니다. 여기 볼게요. 좋습니다. 하나, 둘. 아버님, 턱을 조금만 당기시고. 그렇죠. 어머님도 좋아요. 하나, 둘. 저 보면 안 돼요. 여기 봐야 돼요. 미안합니다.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제. 자, 친구분들 다 나옵니다. 외투 다 벗고 나오세요. 외투.
휴대폰도 들고 나오셔야 돼요.
가족 친구분들 직장 동료 친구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니요, 제가 찍을게요. 아니요, 안 돼요. 네, 지금 십 분 남아서 딴 걸 줄이면 몰라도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성분들 앞줄 먼저 서주시고 남성분들 뒤로 올라와주세요.
남자분들
오케이.
앞으로 내려와 주세요.
자, 부케 친구 신부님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바깥입니다.
앞으로 내려와 주세요.
자, 여성분들이 앞에 섭니다. 여성분들이.
여러분, 앞사람 어깨
오케이. 넓게 조금 넓게 서보세요.
여러분, 대단히 깊은
여기 좀 안 나가시고.
앞사람 어깨 사이사이 서세요. 앞사람 어깨 사이사이.
자, 뒤에 남성분들 지금 오시는 분들 이쪽으로 넣어, 신부님 쪽으로 넘어오세요. 쭉 넘어오세요. 저쪽으로 넘어와주세요.
앞줄에
가주세요, 가주세요. 저쪽으로 가세요.
앞사람의 어깨 사이사이.
네, 좀 들어가세요.
한 번만 더 내려볼까요?
대단히 깊은
자, 여기 한번
조심 조심 뭐.
여러분, 앞사람 어깨 사이사이.
사이드로 나가셔야 돼요.
앞사람 어깨 사이사이.
네, 거기 작으신 분 앞으로 내려오세요.
앞사람 어깨 사이사이.
거기 나오세요.
앞사람 어깨 사이사이.
자, 신부 친구분들, 신부 친구분들, 손 요렇게 하세요. 쥐지 마시고 일자로 펴서 요렇게 하실 거면. 자, 좋습니다. 제일 끝에 분, 네, 이렇게 하시고, 가운데로 가서 쓰세요. 제일 뒤에 분, 네, 스톱. 네, 그러면 얼굴 똑바로 할 수 있어요. 턱 숙이고. 자, 턱 많이 숙이셔야 되고, 안경 끼신 분들은 안경 올려 끼시고. 자, 신랑님, 오른손 옆으로, 여기 보셔야 돼요. 안경 끼신 분들 고개 많이 숙이셔야 돼요. 그렇죠. 되셨죠? 자,
자, 세 번째 남성분 옆으로 조금만 더 와요. 아니, 예. 그렇죠. 아, 앞사람을 사이로.
자, 여기 봅니다. 자, 좋습니다. 좋아요. 하나, 둘. 오케이. 신부님 얼굴 똑바로. 오케이. 신랑님 오른손 옆으로. 좋습니다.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오케이. 마지막입니다. 여기 보실게요. 저분이 마세요. 여기 보셔야 돼. 제 손. 하나, 둘. 오케이. 자, 부케 받으실 분이랑 신랑 신부님 앞으로 나오실게요. 마주보고 주시고. 자, 여기 센터에 내려와서 채워주실게요. 거기 왼쪽에 나오세요. 네, 여기 채워주세요. 채워주세요. 신부님, 부케 보시는 분, 확인하시고 하시면 돼요. 자, 신랑님 조금 떨어지시고 박수 치셔야 돼요. 자, 부케 받고 난 다음에 카메라 보세요. 그러죠. 두 분도 카메라 보셔야 돼요. 신랑님. 카메라 보세요. 카메라 보셔야 돼요. 두 분도. 자, 친구들 박수 쳐주세요. 자, 여기 중간에 뻐꾸마니까 내려오세요. 남자분들. 박수, 네, 가운데 채워서 박수 치세요. 네네네. 오케이. 자, 박수 치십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던지실 거고, 하나, 둘, 셋. 오케이. 부케 가지신 거 오른손으로 붙여주세요. 몸 정면. 네, 오른손, 왼손으로 부위하셔도 신랑 신부님 카메라 보세요. 박수. 오케이. 가운데 가서 한번 쓰시고, 친구들,
친구분 중간으로 하세요.
친구들 하트 한번 합니다. 하트. 네, 신랑님 양손 하트. 자, 뒤에 계신 분들은 크게 하트 한번 하세요. 제 뒤에 분들. 제 뒤에 있는 분들 머리 위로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하나, 하나, 둘, 신부님 머리 이렇게. 고맙습니다. 신랑님, 손만 하트 주세요. 표정도 하트. 아니, 여기 보세요, 신랑님. 밝게 웃으시면서. 하나, 둘, 오케이. 자, 부케 빌려주시고, 마주보고 쓰시고, 불 바로 꺼주세요. 그렇죠. 자, 휴대폰 엘이디 다 켜주세요. 네, 뒤에 계신 분들은 위로 올려주시고, 전면에 계신 분은 신랑 신부님한테 얼굴에 빛이 들어가게. 네, 베일 바로 날릴 거니까 잡아주시면 되세요. 두 분 코코 닿게 들어갑니다. 코코 닿게. 그렇죠. 불, 여기 버진 노드 쪽도 꺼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여기 불 더 꺼, 불 꺼졌는데.
조명 좀 꺼주세요.
여기, 여기. 버진 노드 쪽 꺼야 돼요. 자, 신부님 도망가시면 안 돼요. 자, 여기 스포트 좀 꺼주세요, 스포트. 네, 그렇죠. 뽀뽀하실게요. 하나, 둘, 셋 하면 날립니다. 하나, 둘, 셋 날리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불 켜주시고 이제 피로 현장 가서 대기하시면 기다리시면 되세요.